최저임금 제도는 저임금 근로에 대한 적정임금 보장을 목적으로 도입되었고 1894년 뉴질랜드 국가에서 도입되어 미국과 유럽 등 세계 각국에서 시행되었다. 우리나라는 1988년부터 최초로 시행되면서 시급 462원에서 2024년 현재 시급 9,860원, 2025년도는 1만원 시대가 도래한다. 우리나라는 일본보다 주휴수당 등을 포함시키면 실제 최저임금이 4, 5년 전부터 이미 앞선 것으로 보고 있다. 주휴수당은 노동시장의 장시간 노동으로 시달리는 노동자를 보호하기 위해 1953년 근로기준법이 제정되고 시행되었다. 주휴수당을 받는 근로자는 최저임금에 주휴수당을 포함한 임금이 최저임금이 된다. 최저임금과 주휴수당은 근로자, 즉 정규직, 비정규직, 파트타임, 아르바이트, 청소년 근로자, 그리고 외국인 노동자 등 모든 근로자에게 적용된다. 주휴수당은 일주일에 평균 15시간 이상을 근무한 근로자는 1일 임금액을 받을 수 있는 제도이다. 주휴수당은 최근 주5일 근무가 정착된 현 노동시장에서 개선의 필요성이 있고 중소기업과 소상공인들의 경제적 운영이 힘들고 어려운 환경에 있어서 많은 부담 요인이 된다. 특히 코로나 이후 최저임금 제도를 인상하면서 더욱더 중소기업과 소상공인들은 차등하자고 강력히 주장하거나 최저임금, 주휴수당 폐지까지 주장하고 있다. 여당과 야당은 주휴수당에 대한 존폐와 관련하여 서로 의견이 달라 정책적 결정을 내리지 못하고 있다. 선진국 미국, 일본, 호주, 그리고 유럽 국가 대부분은 최저임금에 주휴수당을 포함하지 않고 있다. 실제로 주휴수당을 도입한 나라는 터키, 브라질, 그리고 멕시코 등 임금 수준과 생산성 낮은 국가들이 법으로 의무화하였다. 일본은 주휴수당을 일찍이 도입하였지만 노동환경 변화와 중소기업들이 주휴수당 폐지를 주장하면서 1990년도에 주휴수당을 폐지하였다.